이어서 오늘의 여섯 번째 연설자는 중심을 잡을 사람, 듬직한 설훈, 기호 3번 설훈 후보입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다 가고 한 10분의 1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박한 얘기고 좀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인사는 생략하겠습니다. 우리 경제입니다. 문제는 경제입니다. 경제를 살릴 방안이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릴 것인가? 활로가 있습니다. 활로를 찾아내야 됩니다. 답은 다 알고 있습니다. 북한으로 출해 나가야 합니다. 개성공단에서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종업원들에게 초코파이, 식료 다 해서 12만 원씩 줬습니다. 월. 거기는 땅도 공짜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공단 만들려면은 평당 몇백만 원씩 줘야 합니다. 공짜입니다. 우리말 잘 통합니다. 동남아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노조도 없어요. 부지런합니다. 북한으로 진출하게 되면은 우리 경제가 살아나고 중소기업들 다, 대기업 물론 다 살아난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살 길이 눈앞에 빤히 보이는데도 안 된다 하고 지금 우리는 열중쉬어해 있습니다. 이거는 단지 트럼프 대통령이나 시진핑이나 김정은 위원장이나 문재인 대통령 수뇌들이 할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수뇌들이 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할 몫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우리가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우리 문제입니다. 우리 문제예요. 우리들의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 해법은 우리는 과거에 촛불혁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모으기 운동을 했습니다. 촛불혁명은 과거가 아닙니다. 지금 진행형입니다만은 금모으기 운동을 해서 전 세계 시민들로부터 놀래켰습니다. 결국은 IMF 극복하는데 크게 도움이 됐습니다. 한국에는 돈을 빌려줘도 안 떼이겠구나. 이런 신뢰를 세계인으로부터 줬습니다. 한국 경제 살아났습니다. 거의 비슷한 상황입니다. 촛불혁명과 금모으기 운동을 함께 섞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 세계인들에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유엔에 한국민들에 대한 신뢰를 줘야 합니다. 지금 불신이 미국과 북한 간에, 한국과 북한 간에 불신이 한국 경제를 묶고 있습니다. 이 불신의 맥을 깨는 방법은 뭐냐? 우리가 처해 있는 우리의 절박한 문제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보증수표를 내야 합니다. 어떻게 보증수표를 낼 것인가? 국민운동을 벌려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감동시켜야 합니다. 김정은이 응하게 해야 합니다. 어떻게 응하게 할 것인가? 전 국민이 남북 관계를 이렇게 둬서는 안 된다. 서로 화해하고 경제 교류하고 함께 가자. 이걸 우리 5천만 국민이 캠페인을 벌려나가야 합니다. 촛불혁명할 때 처음에 성공할 걸 아무도 생각 안 했습니다. 거대한 170만 명이 모이는 모임으로 끝났습니다. 결국 박근혜 정부를 물리쳤습니다. 비슷한 상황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판문점부터 부산까지 500만 명이 늘어서 가지고 남북 교류를 해야 한다. 남북한 경제 교류를 해야 한다. 라고 외치고 길을 나서면은 전 된다고 생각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게 모든 걸 맡겨도 되겠구나. 한국민들이 잘하겠구나. 운전대를 한국에 맡겨야 되겠구나. 문재인 대통령이 하게 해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나서서 그걸 해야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증을 서야 합니다. 우리 국민이 보증을 서게 되면은 해낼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하기 싶어서 당대표를 하려고 했고 지금 최고위원을 하고자 합니다. 이건 국회의원으로는 못합니다. 전 국민이 나서도록 당 지도부와 시민단체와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해서 500만이고 1000만이고 동원을 해서 전 세계 한반도에 있는 불신의 벽을 우리가 제거할 테니까 우리에게 운전대를 넘겨라. 문재인 대통령이 그걸 끌고 갈 수 있게끔 해달라. 이걸 트럼프 대통령이 받아들이게 하고 유엔이 받아들이게 해야만이 한국 경제는 해결되고 비핵화도 해결된다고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이걸 하십시다. 이걸 하기 위해서 저는 최고위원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살 길은 바로 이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저를 밀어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반드시 이걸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하셔야 되는 일입니다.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가능하고
네, 고맙습니다. 기호 3번 설훈 최고위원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 힘찬 응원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